네, 안녕하십니까. 어, 새벽 네 시, 네 시, 네 시 정도 됩니다. 어, 이 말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에, 할 수밖에 없네요. 어, 중공이 왜 우리를 먹으려고 하는가? 아하. 중화인민공화국이었으면은, 그, 그러니까 중화민국이었으면은 뭐 무사했을 것 같나요? 어, 무사했을 수도 있겠네요. 어, 같은 자유진영이니까. 그런데 왜 세계사 역사는, 아, 중공이, 에, 되었을까? 잘 생각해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수나라가 만들어지고, 어, 무엇이 됐나요? 에, 한반도를 공격한 거죠. 어, 고구려를 공격한 건데, 에, 고구려, 백제, 신라의 에, 그 역사를 좀 알아야 되고요. 저 중국 우리 서해 바다 건너서의 땅 신라방 백제소, 그게 단순한 게 아니다. 음, 사실 중국을 지배했던 민족은 누구냐? 에, 우리 한민족이죠. 어, 어, 중국이 지금 중공의 모습이고, 어, 그 과거 수나라 당나라 시절에 에, 한반도를 침략했던 것들, 신라가 어, 참 먼저 어, 통일을 하지 않으면 우리가 죽는다. 어, 백제한테 먹히고 고구려한테 먹힌다. 뭐 외교적인 김춘추의 노력도 있었습니다만 사실 원효가 어, 대중불교를 통해서 어, 신라를 변, 변화시켰죠. 어, 불교 불도로 어, 예, 그 당시 사람들을 인식을 바꿈으로써 어, 그것이 이제 황산벌에 잘 드러나죠. 계백 오천이 막아낼 수도 있었지만 음, 잘 막아내다가 김유신이 뭐 저 관창 뭐 화랑들 내보내서 죽는 모습을 보이고 그 열받아서 막 싸우게 됐다. 어, 뭐 <laughs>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사실은 불교심, 불심입니다. 어, 아미타불 천번만 에, 함, 그, 어, 암송하면은 음, 에, 죽어도 천국 간다라는 것이 있었죠. 근데 역사는 그런 것을 다 숨깁니다. 네, 숨기죠.
오늘 내가 이 영생 수업에 대한 개념과 함께 말하고 싶은 거는, 돈이 있으면요, 그 돈을 지키고 또 이 사회가 아주 소비, 이, 이 사치, 향락, 특히나 음, 인터넷 플랫폼으로 어, 시청 그런 것들을 통해서 획득되는 예, 금전적인 것들도 있다 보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 마음이 허한 사람들이, 허한 배우와 허한 관객이 서로 어, 상호 어, 그 도움 주는 현상일 뿐이지 아무것도 아니다. 어, 대한민국 어, 수십 년 동안이 아니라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예, 중국의 침략을 받아왔고 그럴 수밖에 없죠. 지금도 여전하고요. 그래서 고려를 말하지 않을 수가 없죠. 고려는 왜 멸망했나? 조금만 잘 버티지. 예. 조금만 잘하지. 예. 국가의 국운이 그렇게 된 겁니다. 제가 그, 어, 다시금 얘기하지만 구하라 양의 죽음, 극단적 선택에 있어서는 사주의 기운, 어, 세운의 기운이 합쳐진 그 에너지가 그 고비, 그 시간대를 에, 이겨내지 못했다. 고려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신이 부족했던 거죠. 그것만 에, 음, 이겨냈으면은 좋았죠. 에, 고려가 여전하게 왔겠죠. 근데 어쩌겠습니까? 운명인데. 예견할 때 조선도 조선의 위기가 오는 거죠. 한반도는 사실 이제 고려가 고려로서 새롭게 부흥하지 못하고 조선으로서 건국되는 것이 한반도의 위기였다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탄생하면 안 되었던 국가, 좌파들이 말하는 한국, 대한민국이 아니라 조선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러나 어떡하겠습니까? 이미 된 것이고, 어, 그것을 보장하기 위해서 한글, 한글 하지만은 한글은 이미 에, 그 과거에서부터 어, 원형과 여러 가지가 존재했기 때문에 큰 뭐 어쨌건 뭐 인정해 줍시다. 예. 일단은 에, 주민등록 에, 출생 신고가 되어져 있는 한글, 특히나 인간이 만들어냈다는 기록이 확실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여기에 음양오행의 기운이 다 담겨져 있고, 그죠? 어, 자, 조선도 우리가 받아들일 내 과거죠. 내 과거가 억수로 잘 살았어요. 좋았어. 내가 수십억 돈을 벌고 갖고 지금 이 뭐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든 민주당이 누가 되든 나라에 무슨 법이 돌아다니든 나는 일단 현금 갖고 이거 내 죽을 때까지 먹고 살 수 있어. 행복할까요? 나는 행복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 애국하는 사람들 에, 행진에서 퍼포먼스 좀 많이 잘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부산 집회는 아주 잘 그 열기, 몸에, 몸짓에서 나오죠. 힘없이 걷는 것과 억지로 걷는 듯한 모습 보이죠. 그런데 자발적인 에, 거리에 걸음, 걸음, 걸음. 얼마나 멋집니까? 춤을 춰도 되고요. 어, 시, 에, 구경하는 시민들에게 어필해도 되고, 그죠? 에, 무릎을 높이 들고 아주 뭐 기괴하게, 뭐 그렇다고 그것이 뭐 놀림 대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힘찬 행진, 걸음, 퍼포먼스 즐거워요. 집회는 축제입니다. 퍼레이드 아닙니까? 행진은 퍼레이드입니다. 즐겁게 외치는 겁니다. 어, 우리가 같이 모였다. 또 우리가 한 몫을 낸다. 그 얼마나 즐겁습니까? 그 춤을 추고 그냥 즐겁게 하는 겁니다. 야, 탄압받으면 어떡하지? 경찰이 공격하면 어떡하지? 저 엔피씨, 저 일찍들, 좌파 새끼들이 욕하면 어떡하지? 그런 위축감에서 무슨 행진을 합니까? 누구를 만나든 욕보다도 아이고 반갑습니다. 나라 같이 구합시다. 얼마든지 우리가 행동 반응을 통해서 상대의 예상 밖의 모습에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왜 우리는 좀 지혜롭게 싸우지 못합니까? 왜 우리는 좀 똑똑하게 내가 좀 연기를 하지 못합니까? 거리에서 응원하다가 같이 합류하는 모습을 어, 보이고, 그게 일종의 쇼죠. 어, 연출입니다. 왜 스스로가 연출가 감독가가 되지 못합니까? 그저 모이라면 모여서 거기서 출발하고, 하여튼 머리 안 돌아가는 인간들 보면요, 같이 하고 싶지가 않아요, 나는. 그러나 어, 워낙 부산의 모습이 잘 담겨져 있고 잘 찍었어요. 나는 거기에 이제 아래에서 틸트, 뭐 팬 이런 우리 그 촬영 기법, 막 카메라 회전하고 줌, 그죠? 아웃, 뭐 팬 라이트 이런 걸로 해가지고 뭐 참 영화 같은 장면이 느껴지는 그런 어, 에, 서사를 담은, 에, 그리고 뭐 와이드 샷, 예, 뭐, 뭐, 저, 그, 있죠. 어, 무릎 위에 위로 찍고, 허리 위로 찍고, 가슴 위로 찍는 그런 방식으로 뭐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서 하게 되더라고요.
과연 한번 집회 나갈 수 있을지, 예, 한번 두고 봅시다. 자, 지금 대한민국은 중국에게 먹혀 있습니다. 정치권이 다 먹혀 있죠. 지금 당시대에서 그것을 깨닫고 보는 사람은 드뭅니다. 나중에 후세에 가서 그 역사를 말할 적에는 그렇게 쉽게 말합니다만, 예, 대한민국 최대 위기가 바로 오늘날입니다. 아, 그래서 임진왜란, 병자호란, 육이오는 일맥상통이고 조선 건국이 우리 국가의 최대 위기였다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명나라가 뭐라고, 중국이 뭐라고, 아 진짜 주원장이라는 존재도 별것 없는 존재고, 근데 중국의 왕이 됐는데 그 고려가 뭐 중국 북경을 지배 못했을까? 할 수 있었겠죠. 해봤자 별로 또 좋은 게 아닙니다. 예전에 다 지배를 해봤고, 어, 기후, 풍토가 있었기 때문에 그 중국 중원을 다 다스려봤던 그 백제 신라의 그 사람들이 한반도로 오지 않았습니까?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대한민국은 깨어나야 됩니다. 깨어나. 국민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성숙한 민주주의, 즉 자유시민, 자유민주주의 시민들이 나와야 됩니다. 이들은 음, 종교를 넘어서고 지식의 차원이 상승되어져 있는 그야말로 슈퍼맨 같고 원더우먼 같고 히어로들이죠. 예, 그런 예, 성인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성인들이 진짜 자유, 어, 애국 시민이고 민주주의 시민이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예, 여기까지 얘기하죠.